난감 박사의 파워연구소.
친구들 안녕! 나 기억하지? 나 사랑과 평화를 지키는 슈퍼히어로들의 대장 난감박사라고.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또봇 애슬론 메트론을 가지고 놀 거야. 우와, 나도 엄청 기대되는데 어서 빨리 열어볼까? 친구들, 오늘은 이 메트론을 가지고 놀기로 했지. 자, 메트론 한번 열어볼까? 자, 메트론을 보면 최강의 스포츠 로봇 애슬론의 지하철에서 이렇게 로봇 모양으로 변한대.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메트론의 무기는 칼도 총도 아니라 아령이래. 아령, 아령. <laughs> 한번 빨리 열어보자. 짜잔. 우와, 진짜 크지? 메트론 똑같이 여기 안쪽에 설명서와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자, 엄청 아령도 진짜 엄청 커. 진짜 무거운데? 자, 메트론을 만나봅시다. 자, 메트론을, 얘는 진짜 힘이 있어. 됐어. 자, 이 또봇 친구 메트론, 애슬론의 메트론을 우리 만나보고 있어요. 오, 메트론도 똑같이 엄청 많은 관절이 움직이고, 되게 보면 되게 메트론은 잘생겼네. 그리고 메트론은 다이노코어를 깜빡했네. 다이노코어를 어디다 놓을까? 아, 마인드코어. 죄송합니다. 마인드코어를 어디다 놓을까? 친구들, 이 버튼을 누르면 마인드코어가 들어갈 장소가 나타나. 와, 진짜 신기하네. 마인드코어를 넣고 닫아주고, 이 버튼을 꾹꾹 누르면 색깔과 이렇게 안에 있는 글자가 모양이 바뀌어요. 자, 되게 잘생겼는데 메트론은 진짜 메트론 진짜 잘생겼어. 엄청 잘생겼고. 자, 이 바벨을 껴볼까? 되게 신기한 건 이 메트론은 손가락도 이렇게 움직여. 왜냐면 바벨을 가운데로 이렇게 잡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여서 바벨을 들 수 있다는 거. 오, 엄청 신기하지? 자, 오른손으로 해봤으니까 왼손도 해볼까? 왼손도 바벨을 잡게 해주면 이렇게 든다는 거.
반대인가요? 자, 이렇게 하면 바벨로 적을 공격하는 메트론. 자, 우리 메트론 이제 지하철 모드로 한번 변형시켜 볼 거야. 자, 메트론은 특이하게 위에 몸과 아래 몸을 분리해서 지하철을 만들어줘야 돼. 우선 분리를 시켜주고 위에 를 먼저 해보자. 자, 메트론 얼굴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고 팔을 앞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양쪽으로 접은 이 팔을 안쪽으로 접어주고 뒤에 있는 지하철 모양의 등판을 앞으로 끌고 와서 팔에 있는 팔 오른쪽에 있는 부품을 뒤로 끌고 와서 지하철 앞모습을 만들어줘. 자, 그리고 뒤에 있는 다리도 똑같이 안쪽으로 쑥 넣어줘서 합체를 시킵니다. 딸깍 소리 날 때까지. 그런 다음에 발을 뒤로, 뒤로, 뒤로 해주고, 이 뚜껑을 뒤로 해서 닫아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여기 다 나와 있는 바퀴와 검은색 바퀴 연결하는 부분을 아래로 내려주면 뒷 연결 차량이 완성됐어. 자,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이 강철 바벨을 중간 연결하는 지하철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 바벨을 당겨서 분리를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바벨을 분리된 이 지하철 연결 부분을 반으로 이렇게 늘려주는 거야. 그럼 똑같이 이쪽도 반으로 늘려주고 여기에 구멍이 생기는데 이 구멍을 정확하게 맞춰준 다음 이 두 개를 이렇게 밀어서 합쳐주는 거야. 합쳐서 좋아. 자, 그러면 가운데 정말 우리가 타는 지하철과 똑같이 연결 부분이 있는 지하철 연결 부분이 탄생했어. 이것을 앞뒤로 연결을 해주면 짜잔! 또봇 애슬론 메트론의 지하철 모드가 완성됐어. 와, 진짜 상자가 크고 메트론 자체가 엄청 크고 무게도 큰 만큼 엄청 크고 진짜 진짜 지하철이 완성이 됐어. 진짜 지하철 같다.
짜잔! 오늘은 또봇 애슬론 메트론을 이렇게 지하철에서 로봇으로, 로봇에서 지하철로 변형시켜봤어. 다음 시간에 뭘 갖고 놀까? 벌써부터 기대되지? 좋아! 그렇다면 다음에도 이 난감박사의 파워연구소에 또 놀러와야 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난감박사의 파워연구소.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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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